여기 예제 이 번 봐봐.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것 중에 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는 함수에 대한 이제 풀이법을 공부했거든. 지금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적혀 있는데 이게 x에 관한 함수잖아, 그치? 우변을 봤더니 뭘로 이루어져 있는 거야? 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는 함수란 얘기야, 그치? 하나 뭐고 숫자, 하나 문자면 계산하면 뭐가 될 거니까? 함수가 될 거니까. 그치? 근데 문제에서 이거에 뭘 구하라고 했냐면 이거의 극대극소를 구하래. 극대과 극소를 구하래. 그럼 일단 문제풀이의 기본 마인드니까 잘 드러나. 문제에서 극대 극소 또는 증가 감소 이런 걸 물어봤어. 그럼 무조건 무조건 뭐 해야 돼?
아, 그 미분.
미분해야지. 왜? 극대 극소나 증가 감소를 풀려면 무슨 함수를 갖고 풀어야 되니까?
도함수.
도함수 갖고 풀어야 되니까 일단 무조건 미분을 해야 된다는 건 문제를 읽어보면 알아. 그래서 난 미분을 할 건데 양변을 미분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당연히 좌변은 미분하면 f prime x가 될 거고 우변은 미분하면 너가 그냥 나오는 거지? 변수만 뭘로 바꿔서?
T X.
어, x로만 바뀌어서 이렇게 바뀌어서 나오는 거야. 그러면 도함수를 구하는 거야. 누구의 도함수를?
F X.
에프엑스의 도함수를. 여기까지 된 거 맞아? 얘가 영이 되는 x값을 구하면 그게 그 값의 후보죠?
예.
영이 되는 x값을 좀 구해볼까? 그럼 x로 묶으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니까 x는 영과 x는 이와 x는 마이너스 이 몇 개?
세 개.
세 개를 얻었어, 그치? 맞아? 얘네 세 개가 다 뭐 극값을 만들지 안 만들지는 아직까지 모르는 거지? 근데 내가 이건 알, 확실하네. 도함수가 몇 차 함수니까?
삼 차.
에프엑스는 몇 차예요?
사 차.
사 차야. 근데 도함수가 서로 다른 몇 개의 실근을 가졌으니, 세 개의 실근을 가졌으니 사 차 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겠지?
서른. 예.
맞아? 그런데 이걸 잘 보라고. 이거 다 설명한 거니까. 도함수가 무슨 함수야? 홀수 차수들로 이루어져 있냐?
기함.
무슨, 어, 기함수.
도함수가 기함수야? 원래 함수는 무슨 함수?
우함수.
우함수. 알 수 있다고 했지? 기함수 적분하면 무조건 무슨 함수 될 거니까? 우함수 될 거니까. 그러면 까만색 함수 얘가 우함수란 얘기야. 어느 축 대칭이라고.
Y
이렇게 안 생겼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이왕이면 y축을 기준으로 좀 그래프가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겠지라는 걸 알 수 있다고. 이해돼? 알면 빨리, 알면 그래프 개형 같은 걸 좀 효과적이고 좀 빨리 알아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얘는 무슨 말이니? 여기서 마이너스 이라는 지점에서 극소를 가질 거고 이라는 지점에서 극소를 가질 텐데 그 극소값이 서로 어떤 거야? 같은 거지? 어. 여기서 무슨 값을 갖겠어요? 극대를 갖겠죠? 맞니? 그럼 극대값을 구하려면 F 뭐를 구해야 돼?
영.
영 값을 구해야 되죠. 극소값을 구하려면 에프 마이너스 이 값이나 에프 이 값이 어떠니까? 같으니까. 그래 돼? 그럼 에프 영을 구하려면 방법은 두 개야. 도함수를 알지? 뭘 하면? 적분을 하면 뭘 구할 수 있어?
뭐라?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겠지? 그래서 에프엑스식을 직접 구해두고 대입 대입해서 답을 구하던가, 아니면 영을 집어넣겠다는 얘기는 여기 x자리에 뭐를 집어넣겠다는 얘기랑 똑같아? 영을 대입하겠다는 얘기랑 똑같지? 그러니까 이건 결국 뭐랑 똑같아? integral 일부터 영까지의 t 세제곱 마이너스 사 티 디티랑 값이 똑같겠죠? 뭐 이걸 계산하는 거야. 방법은 두 개라고. 너를 적분해서 진짜 에프엑스를 구하던가 아니면 그냥 이걸 풀던가. 얘는 integral 일부터 마이너스 이로 하든 이로 하든 상관없지? 어차피 똑같으니까 일부터 이까지 t의 세제곱 마이너스 몇? 사 티 d t를 하시면 돼요. 됐니? 음. 계산해보자 이거. 그냥 정적분 해볼게. 사분의 일의 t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이 티의 제곱에 영, 일. 순서 상관없다고 했지? 영 대입하면 영이죠? 일 대입하면 얼마니? 이렇게 된 거였지? 얼마야?
사분의 칠 되는 거 맞지? 이게 무슨 값? 극대값. 얘는 사분의 일 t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이 티의 제곱에 이, 일. 이 대입하면은 얼마냐? 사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일 대입한 건 위에서 구해놨죠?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분의 칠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얼마? 십육이니까 구가 되나? 음, 이렇게 극대극소를 구하면 돼. 알았지?
네.
이렇게 풀어. 알겠죠? 음. 너를 갖고 미분해라. 도함수 구할 수 있다는 거지. 도함수 갖고 문제를 풀면 돼. 됐지? 거기 곁다리로 그냥 이런 거 알아두면 도움 되겠지. 왜? 만약에 이렇게 됐다고 생각해봐. 그럼 어떻게 하겠어 원래?
두 개 다 구했어요.
어, 두 개 다를 구해봐야겠지, 그치? 근데 그럴 필요를 좀 없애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누가 시켜서 하는 건 아니야. 문제를 풀다가 눈에 보이면 푸는 거야. 그러니까 딱 이게 좋아. 아는 만큼 보여. 여기는. 알았지? 내가 아는 만큼 문제 접근을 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좀 알고 있으면 돼. 이해, 이해돼? 알았어? 그냥 여기다 그냥 추가적으로 이거 한번 해볼게. 너를 갖고 그냥 에프엑스를 직접 한번 구해볼게. 그래서 적분해보자. 에프엑스는 적분하면 사분의 일의 x의 몇 제곱? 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이고 여기 뭐 붙어야 돼? 적분상수 c 붙어야 되죠? 맞아? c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 뭐 대입해? 일 대입해보자고. 왜? 에프 일은 얼마니까 그러면? 일부터 일까지 정적분이면 얼마라고 했어?
어, 어,
아, 일부터 일까지 정적분은 얼마? 영. 일부터 일까지 정적분은 영. 그러니까 에프 일이 얼마?
영,
영. 그럼 여기다 에프 일 집어넣어봐. 일 집어넣으면 영 돼야 되니까 얼마야, C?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C가 영이 되려면 C는 얼마야 돼요? 사분의 칠이 돼야 되지?
칠,
얘가 사분의 칠이 된 거야. 됐어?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영 집어넣어서 사분의 일 칠 구하고 저기다 이 집어넣어서 얘 구하면 되겠지, 그치? 이렇게 해도 되고 선택은 니네가 하라고. 알았니? 객관적으로 그냥 평가해. 이 문제는 위에 게 빨라, 밑에 게 빨라.
이 컷.
그게 그렇게 보이면 그걸로 하시고, 알았지? 하면 됩니다.
넘겨. 잠깐 책 좀 보자. 이 똑같은 문제인데 우리 책에 백구십육 쪽을 가시면 대표 유형 칠십 번이 있어요. 그거 한 문제만 풀어보고 넘어갈게. 대표 유형 칠십 번 문제 보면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로 정의되어 있는 어떤 함수에서 에프엑스를 이렇게 준 거야. x부터 x 플러스 일까지의 정적분이라고. t의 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일 dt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래. 우리가 방금 시험 볼 때도 최대 최소 풀어봤잖아? 최대 최소값 구하려면 뭐 알아야 돼?
온? 아, 아,
구간.
아, 어? 난 그렇게 안 가르쳤는데 최대 최소를 구하려면 뭘 알아야 돼? 그래프를 알아야지.
아, 아,
무조건 그래프 그리는 거라고 했어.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무조건 그래프 그리는 거야. 선생님 저는 그래프가 눈에 그려져요. 그럼 진짜 좋은 거야. 근데 아니야. 그럼 빨리 그래프 그려야지. 빨리 그래프 그려야 되니까 주어진 식을 뭐 해야 돼? 미분해서 도함수 찾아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양변 미분을 해. 그럼 좌변을 미분하면 f prime x고 기억나니? 우변을 미분하면 네가 나오는데 변수만 너로 바꿔서 나오라고 했던 거 기억나? 그래서 어, 뭐라고 했냐면 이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괄호 마이너스 괄호가 되는 건데 첫 번째 괄호 안에는
X,
x 플러스 일을 대입해서 누구 대신에?
T,
어, t 대신에 이렇게 되고 두 번째 괄호 안에는 뭘 대입해서?
X,
x를 대입해서 이렇게 나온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요? 어, 그 저번 시간에 했어? 그거야? 어. 그래서 얘를 풀면 어떻게 되니? 뭐 계산하면 되겠죠. X의 제곱 플러스 이십삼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니까 지워져서 이 엑스 플러스 이만 남네요. 그쵸? 몇 차 함수야?
일 차.
일 차 함수. 뭐 쉽네. 띵.
X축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구간 플러스 구간이지? 맞니? 뭐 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그래프. 이게 무슨 함수 그래프 개형? 에프엑스의 그래프 개형을 그린 거야, 그치? 문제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니까 뭐 끝났네요. 영이 여기 있을 거고 그래프는 띠리리리리리 요만큼을 푸는 거지? 얘가 무슨 값? 최소값. 얘가 무슨 값? 최대값. 역시 요 최대값, 최소값을 구할 때 에프 영 값을 구해야 되고 에프 마이너스 일 값을 계산해야 된단 말이야. 역시 방법 두 개야. 너를 이용해서 적분을 한 다음에 하든가. 알았어? 어? 아니면 그냥 뭐 하든가 여기다가 영 대입하면 뭐야? 영부터 일까지의 이거 적분, 얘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의 요거 적분 다 구하고 다 구하면 되는 거야. 알았지? 됐지? 어떻게 하는지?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밑에 있는 두 개의 문제는 나중에 해보시고. 자, 넘겨. 우리 마지막 프린트로 가시면 됩니다. 정적분으로 나타내어진 함수의 극한이란 걸 할 테니까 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한이랑 같은 말이고 어렵지 않아. 외울 거 하나도 없어. 내가 하는 것처럼만 하면 돼. 부탁인데. 제발 부탁이야. 선생님이 하는 것처럼 하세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한이야. 제일 쉬워? 여기가. 하나씩 보여줄 테니까 봐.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라는 놈, 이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지? 이 앞에 뭐가 붙었냐면 limit가 붙은 거야, 이렇게. 됐어? 자, 그럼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해. 얘를 먼저 구해봐. 이건 미분하는 게 아니잖아. 쟤를 구해봐. 정적분 하라고 그냥. 뭐야? Large F X 마이너스 large F A 맞아?
예.
빨간색만 정적분하면 저렇게 되죠. 그 다음에 그대로 갖다 써. 대신에 이건 눈에 익숙해져 있어야 돼. 지금쯤이라면. 내가 쓴 너가 뭐니? 이게 미분계수의 정의라는 게 보여? 미분계수 정의 맞지? 어. 그건 눈에 보여야 된다고? 그럼 얘는 쉽잖아. 이거 뭐야? Large F 미분해서 뭐 대입하는 거예요? A 대입하는 거죠? 근데 large F를 미분한 건 뭐야? Small f지? 맞아? 그러니까 이건 답은 뭐야 그냥? F A라는 함수값을 구하는 문제로 바뀌는 거야. 알았니? 다시 너를 정적분에서 너 나눈 다음에 극한 구하라는 거는 해보면 미분계수 정의라고. 됐어? Large F 미분해서 뭐 대입하는 거야? A 대입하는 거야. 근데 large F 미분한 게 뭐야? Small 에프 에이죠? 맞니? 어, 여기 안쪽에 있는 그니까 요놈에 그냥 A 대입하면 답이라고. 알았지? 이게 어렵진 않지, 그치? 이해되지? 항상 저 빨간색 네모를 먼저 계산해. 머릿속으로든 아니면 써서든. 이왕이면 머릿속으로 하는 게 좋고 시간을 좀 줄일 수 있으니까. 안 되면 손으로 쓰고. 우리 몇 번 쓰다 보면 분명히 빨라지는 순간이 옵니다. 이해했지? 동그라미 이 번에 limit x가 영으로 간대요. x분의 일에 a부터 x 플러스 a까지 ft dt에 대한 어쨌든 극한이야. 항상 이렇게 하라고? 너를 계산해. 그럼 large f x 플러스 a 마이너스 large f a로 보이지? 됐어? 다음부터는 안 써도 보이겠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돼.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여기 여러분이 좀 보기 편하게 제가 순서 바꿔서 쓸게요. 이렇게. 이런 뭔지 보이지? 이게 뭐야? 미분계수? 정의야? 이것도 뭐야? F prime A죠?
A.
이것도 그냥 뭐 F? A야? 됐어? 그럼 요 놈에 뭐 대입하라고?
A.
그냥 A 대입하면 그게 답이란 얘기야. 내가 하는 거 알겠지? 어, 근데 난 분명히 얘기했어. 외우지 마. 이게 눈에 보여서 빨라졌으면 좋겠는 거지 외우란 얘기 아니야. 음. 이거 외워서 뭐 할 거야. 그치? 알았지? 연습 한번 해볼게. 예제 일 번에 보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일 integral 이, 이 플러스 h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 dx라고 돼 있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하라고? 너를 계산할 건데 그럼 이거 정적분 해야 되잖아. 그치? 이거를 매번 정적분하기 귀찮으니까 내가 에프엑스를 한번 해볼게. 돼? 요놈 통째로 그냥 내가 에프엑스라고 둬도 되지? 그럼 분명히 빨간색 박스 계산하면 large 에프 이 플러스 h 마이너스 large 에프 이 되는 거 맞죠? 됐지? 거기에 limit 붙이면 large f prime 이 되는 거 맞지? 그래서 에프 이가 답이야. 그러니까 이 함수에다 뭐 대입하라고? 이 대입하라고. 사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답이라고. 그럼 답은 삼이죠. 별거 없잖아, 그치? 그치? 어. 이렇게 하면 돼. 다시 방법을 이해할래? 외울래?
예.
어, 방법을 이해하면 끝이야. 근데 그걸 하다 보면 가끔 눈에 보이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죠. 이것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보이면 빨리 하시고 안 되면 그냥 하는 거지. 빨간색 박스를 먼저 계산을 하자. 근데 안에 있는 건 각각 이거 다 갖고 다니기 귀찮으니까 그냥 에프티라고 해보자. 그럼 빨간색 박스가 large 에프엑스 마이너스 large 에프 일 써지는 거 됐지? 자, 그럼 그 다음 그 상황은 건너뛰어서 limit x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large 에프엑스 마이너스 large 에프 일로 써질 거니까 이게 large f prime 일이니까 그냥 에프 일이랑 같은 것도 됐지? 맞아? 지금 내가 몇 번 했지만 사실 중간 과정을 몇 번 몇 번 건너뛰어도 돼. 더 빨리 하고 싶으면 더 빨리 해도 돼. 알았지? 음. 일만 대입하면 답이야. 답은 뭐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잖아요. 그쵸? 얼마? 칠이라는 답을 구하시면 되지. 됐지? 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이렇게 하면 돼. 넘겨주세요. 삼 번하고 사 번이 있어. 삼 번에 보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일의 integral 이 마이너스 x 이 플러스 x의 이티의 제곱 플러스 이티 마이너스 일 디티래요. 이것도 귀찮아. 그냥 너 에프티라고 볼게. 그럼 large f 이 플러스 x 마이너스 large f 이 마이너스 x라고 써지는 거 맞아 틀려?
맞아요.
맞지? x로 나누고 limit 붙이는 거야. 됐어요? 눈에 좀 보여? 미분계수 정의 모양인데 여기 얼마 들어가야 되지?
아, 아,
빨리빨리 나와야 돼. 얼마 들어가야 돼?
아. 이요.
이 들어가야 되지?
네.
여기가 이가 들어가면 요 놈은 f prime 이가 될 거고 곱하기 이 하는 거잖아.
아, 이, 이.
그쵸? 지금 저게 잘 보여야 되는 건데 안 보이면 이제 안 되는 거야. 음, 요거. 그래서 large f prime 이 곱하기 얼마? 이. 근데 너는 결국 뭐랑 똑같으니까? 에프 이랑 똑같으니까. 맞아요? 여기다 이만 대입하면 끝이라고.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그렇게 하면 돼. 이만 대입하면 얼마냐? 십이 더하기 사 마이너스 일. 십이 더하기 사 마이너스 일은 얼마야? 십오 곱하기 이. 얼마? 삼십. 이렇게 하면 돼.
알았지?
예. 에프이는 십오라고요?
아니야? 팔 플러스 사. 팔 플러스 사 마이너스니까.
십일이네, 십일.
어?
십일.
십일이냐? 아. 이십이? 팔 플러스 사. 아, 맞네. 그치? 사 번. limit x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integral 일부터 x의 세제곱 t 플러스 일의 x의 뭐 t 이렇게 돼 있어요. 합니다. 너를 에프티라고 보자. 이만큼은 large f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large f의 일인 거 맞니? 그치? 음. 그걸 누구로 나눠?
X 빼기
x 마이너스 일로 나눌 거야. 그 다음에 극한값 계산하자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알죠? 이거 모양이 어때야 돼 밑에?
같아요.
같아야 되잖아, 그쵸? x 빼기 일이 여기 있으면 안 되지? 이 분모에는 뭐가 있어야 돼? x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 되니까 그냥 나는 이렇게 해.
세제곱 빼기
얘 옆으로 보내고 거기다가 문제에서 필요한 거 위아래로 넣자고. 그럼 얘는 그냥 싸그리 묶어서 뭐가 되고?
F prime F prime.
F prime 일. 그러니까 에프 일이지? 이거 빨리 할게 그냥. 곱하기. 여기는 limit 붙어서 극한값 처리해야 되죠? 약분되는 거 맞지? 그래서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이 될 거고 극한 처리가 얼마? 삼 되겠죠. 맞아? 어, 일만 대입하면 돼. 그럼 얼마? 십육.
사십팔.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됐지? 오케이? 음.